어제 제가 무슨 일이 있어서 동영상을 잠시 내놨던 건데, 그 대동스틸 하는 종목은 어제 제가 이 종목들은 세 개 다 제가 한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 남겼고 다 팔았던 종목들입니다. 어제 그 특히 대동스틸 같은 경우는요, 여러분들 그 제가 좀 결과론적으로는 잘 못 팔아붙는 거라 이게 십칠 퍼센트인가 남겼고 팔았는데 지금 이십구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. 그 앞에 나오는 그 동영상을 잘 참고를 하시면서 그래 한번 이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이소. 예. 그 다음에 그 갤럭시아에스엠 하는 거는요, 이거 앞에서 제가 추천을 했는 것 같아요. 이것도. 근데 이것도 십몇 프로 남고 십오 퍼센트인가 남고 팔았는데 지금 원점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. 그 갤럭시아에스엠 말입니다. 그래서 그 뭐고 하면은 그 갤럭시아에스엠도 그 한번 다시 매수해도 안 될 거 그래 보입니다. 이거는 지금부터 사면 될 것 같아요. 그 한 천구백오십 원부터 한 천구백 원까지 사는 게 어떤가 그래 보입니다. 그래 하면 다시 이천 원 한번, 어, 이천 원 한번 뚫을 수 안 있을까 그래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대동스틸 아니고, 그 다음에 비엘팜텍 하는 건데요. 비엘팜텍도 제가 한 십몇 프로 남았고 팔았죠. 정확히 몇 프로 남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팔았는데 그 지금 다시 눌림목 발생했어요. 그래서 하단부로 쭉 사시면 안 되겠나 그래 보입니다. 그 이거는 천 원 초부터 한 구백오십 원까지 사보시라. 그 이때 거의 이 네 가지 봉들의 평단이 거의 한 천이백 원에 육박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천이백 원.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먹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 보입니다. 에, 구월 십칠일 비엘팜텍 또 뭐고 대동스틸, 그 다음에 갤럭시아에스엠이니까 참고해서 끝.